이것만 하신다면 저처럼 멘탈이 약하거나 지속하는 힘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퇴사한 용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출근하지 않고 놀면서 돈 벌기 원하신 적 없으신가요? 아니라고 생각하신다면 솔직하지 못하신 겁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편하게 놀면서 돈도 벌고 행복하게 잘 사는 것을 원합니다. 물론 저도 그렇고요. 그런데 세상에 그런 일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없다고 믿기 때문에 마음속에서는 그것을 원하지만 원하지 않는 것처럼 표현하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가끔 티비나 책에서 보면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요. 저는 지옥에 있는데 천국이 보이는 창문에 있는 것만큼 고통스럽게 자책하는 저를 보게 됩니다. 저는 십칠 년간 다닌 회사를 퇴사했습니다. 한번 사는 인생, 나도 그런 허망한 꿈인 줄 알면서도 현실로 만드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장소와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인터넷 세상 속에서 자기들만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사업을 하는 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와 구매 대행이라는 사업을 시작했고, 시작한 지 육 개월 정도 되어가는 것 같아요. 사실 시작하면서 강의도 듣고 사업자 개설하고 초기에 세팅하는 데만 한 두세 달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지식을 습득해야 하고 그것을 실행하는 데까지 최소의 시간입니다. 물론 능력 좋으신 분들은 이런 시간들을 단축하시겠지만 저처럼 평범하거나 조금 밑에 있는 사람들은 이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상품을 등록하고 이미지를 수정하고 매일매일 하는데도 불구하고 매출은 당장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아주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건 눈에 보이지만 유의미한 결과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지 몇 달 만에 매출 일억 달성했다라는 능력자들을 보고 들으면서 또 한 번 저 자신에게 실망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계속 반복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 동기부여도 떨어지고 나약함만 남는, 공허함만 남는 기분은요. 그래서 제가 최근 몇 개월간 해보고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나름대로 찾아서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만 하신다면 저처럼 멘탈이 약하거나 지속하는 힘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첫 번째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껏 하루하루를 매일매일 채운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는 누구나 하는 기본값인데 그것으로 저는 하루를 채웠다고 생각을 했어요. 열심히 잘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잘하고 있는지 하루하루 확인을 해야 하고 그것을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것입니다. 저는 매출이 삼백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 순수익은 백만 원 남짓 나옵니다.
예전에는 월 마감하면 정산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최종 실적을 파악했다면 지금은 하루하루 그래프를 그려서 전달과 비교하면서 일일 매출표를 만들어서 현재 가는 부분을 시각화했습니다. 그리고 매월 두 배 성장을 목표로 설정해 아침에 눈만 뜨면 가장 먼저 현재 상황을 눈으로 시각화하고 목표 대비 달성할 수 있는 현재 위치를 파악하는 습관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 매일매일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세부 조정을 할 수 있고 업무의 우선순위를 매일매일 재조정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인터넷 사업은 전반적으로 앉아서 하는 시간이 깁니다. 그리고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새로운 프로그램을 습득하는 경우도 많고 매일 새로운 판매나 상품 정보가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습득하고 알아내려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신적으로 힘든 스트레스는 육체적으로 힘들게 되면 그런 스트레스 관리가 되면서 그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력도 좋아지니까 다시 한번 책상 앞에서 그 힘을 그대로 투여할 수 있게 됩니다. 어차피 사업은 장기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랜 시간 꾸준히 잘 하려면 체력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기분도 좋아지는 것은 덤이고요. <laughs> 세 번째는 멘티와 멘토를 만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어디서 어떻게 만나야 할지 저도 막막했고요. 특히 사회생활이 없거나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해 심리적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세일즈업을 십 년 넘게 하면서 사람이 힘들어서 우울증도 걸리고 그것이 너무 힘들어서 퇴사했기 때문에 그 마음 너무나 공감합니다. 그래서 인터넷 사업을 시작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온라인도 사람들이 만드는 물건이고 그것을 받아서 판매를 하려면 결국 사람을 만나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착각했어요. 사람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강의는 말고 오프라인 강의를 다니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만난 사람들과 좋은 인연이 되어서 지금은 강사님 밑에서 다마고치 프로그램 월천 카피를 운 좋게 맡아서 진행 중에 있고 매일 조금씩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사업 하시는 분들과 정기적인 교류를 통해서 최근 트렌드와 정보를 알게 되면서 제가 굳이 공부를 하려고 시간을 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공부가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지금 하는 유튜브도 소소하게 사람들과의 의견을 나누고 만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작했고 이제 막 삼 개월 됐네요. 아, 이참에 부족한 저에게 구독과 시청을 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떠신가요? 제가 직접 겪어보고 세 가지를 간추려 보았는데 진짜 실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스마트 스토어 온라인 사업을 하는데 지속력을 높일 수도 있고 나중에 이것이 시스템화돼서 최소한의 시간으로 놀면서 돈도 벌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가능하게 될 거라 확신합니다. 이제는 자기 전에 위 세 가지를 딱 일 분만 생각해 보자고요. 모든 실천은 생각에서부터 나오니까요. 그렇게 일 분만 투자하시고 실천만 하신다면 행복할 준비 운동은 다 아셨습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또 경험해보고 퇴사한 사십 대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나 더 좋은 방법을 가지고 계신 선배님들이나 시청자분들이 계시다면 댓글과 조언 부탁드릴게요. 용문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아니 구독만 해주셔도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손가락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고맙습니다.